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사악한 징징이. 빠밤! 오, 징징이 자고 있음. 여덟 시 됐는데? 어, 알람 울리나요? 아, <laughs> 아, 또 반복된 하루가 시작된 징징이.
My name is Squidward, and I hate my life. I wake up every day, go to work, and come back home. Nothing ever changes. I'm thinking of killing myself. But before I kill myself, I want to kill the people I hate. I can't stand working here. Everyone is so fat and annoying. I don't care anymore. I'm going to kill all these people.
네? Kill 어쩌고 한 것 같은데? 다 죽이겠다는 소린가? 뭐야?
Get ready to die.
Press E to use object around you to kill. 이거 누르면 어? 햄버거 들어지고, 다시 E 누르면은 아! <laughs> 햄버거를 발사해서 손님들을 죽여버리고, 그리고 컵도 발사해서 죽여버려.
Burn.
그렇지. 또 뭐 있지? 뭐야, 총 있어. 뭐야. 자식들, 난 빡쳐있는 신나있어. 이 자식들 죽어버려. 죽어 너도. 경찰 떴다. 튀어야 되는데?
It's time I kill Mister Krabs.
Find Mister Krabs and kill him. 집게사장 찾아서 죽이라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사다리. 오케이, 사다리 타고 올라왔습니다. 뭐야 뭐야 뭐 해야 돼? 어, 미스터 크랩스 여긴데? 집게사장방?
It's locked.
아, 잠겨있대.
Where is the key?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 어딨음? 냉장고. 어, 여기 있다. 열쇠. 그렇지. 열쇠 얻었고요. 열려라. 오케이. 에이, 집게사장. 이 자식 어딨어? 그래서 소식 듣고 튀었나? Exit. 안 열리고요. 어딨어 이 자식? 어! 어, 깜짝이야!
Squidward, what is happening here?
<laughs>
Is that a gun? I came to kill you.
널 죽이러 왔다.
And to take your money.
돈 내놔 이 자식아! 너 죽어! 안 죽는데?
See you in hell.
아, 장전했다. 죽어! <laughs> 자, 집게사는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제 뭐 해야 돼? 돈 어딨어? 돈 어디다 숨겼어? 이씨. 그냥 나가면 되나? 아, 그냥 나가면 되네. Breaking news. 어, 뭐야?
Breaking news, a mass shooting happened today at Krusty Krab's. Perpetrator, Squidward Tentacles, has somehow managed to escape law enforcement and has kidnapped his neighbors SpongeBob and Patrick.
어.
I cannot believe Squidward did something this bad.
어, 다람인데?
I should go find SpongeBob and Patrick and help them. I hope I don't have to kill Squidward.
어, 뭐야? 스폰지밥집, 파인애플집. 뭐야, 스폰지밥 구하러 온 건가? F to use flashlight. 오! 아, 이제 다람이로 플레이하는 거야? 갑자기 다람이 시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스폰지밥과 뚱이 구해야 되나봐, 스폰지밥과 뚱이를. 어, 징징이 뭐야, 징징이 뭐야, 징징이 여기 왜 있어? 뭐야, 징징이가 쫓아오는 거야? 이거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뭔 소리야 이게? 어? 네? 저 뭔가 갈리고 있는데 뭐지? 뚱이 목소리야. 그리고 어, 징징이다! 어, 뭐야, 뛰어오는데 쟤? 걸린 거야 안 걸린 거야 뭐야? 불 꺼.
아, 불 끄니까 간다. <laughs> 뭐, 옷장에 숨는 이런 게 있네. 뭐야, 뚱아, 뚱아! 뚱이를 구해야 되나 본데? 어, 이거, 이거 판때기를 뭔가 부셔야 되나 봐. 부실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 돼. 일단 뭐 아무것도, 이거 설마 이걸로 쓰는 거 아니겠지? <laughs> 다른 데로 가보자. 아, 일로 오고 있어. 아, 달리기도 있나 보다. 이거 좀 빨라진 것 같아. 시프트 누르니까. 일로 다시 와가지고, 돌아가지고, 일로 가가지고, 여기. 화장실? 어, 뭐야 이거? 빠루! 아, 빠루로 부시는 건가 보다. 우리 뚱이를 구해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뚱이 살아있는 거 맞아? 저 정도면 죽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부셔! 부셔! 부셔버려! 부셔버려! 뚱이야, 구해줄게! 뚱이야! 오, shit! 오, shit! <laughs> 어, 나 아직 안 갈리고 있어. 어, 뚱이 뱃살 강하다. <laughs> 잠깐만. 뭐야, 뭐 해야 돼? 이거 어떻게 꺼? 코드, 코드 왜 안 빠져? 어, 뭐 어떻게 해야 돼, 뚱이야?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 뭔가 저 전원을 끌만한 뭔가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뭐 없을까요? 뭐, 뭐, 뭐. 어, 이거, 이거, 이거 같은데? 부셔! 왜 안 부셔져? 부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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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졌습니다. 어, 레버 내려! 됐나? 어! 어, 됐다.
Finally, I'm free!
멈췄다.
I got circumcised.
어, 뚱이 살았어, 뚱이 살았어. <laughs> 뱃살 덕분에 살았습니다. 뚱아, 괜찮니?
Sandy, thank you for saving me.
Let's get you out of here.
Let's go.
And one more thing, Patrick. Did you see SpongeBob?
I think I did. Squidward took him to the living room.
Lead Patrick to the exit? 아, 탈출하라는 것 같은데? 야, 뚱아, 따라와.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laughs> 야, 너 이렇게 살금살금 걸 빨리 따라와, 이씨. 빨리 와. 답답해. 어우, 답답해, 진짜. <laughs> 왜 안 오냐고. 왜 거기서 못 나오냐고. <laughs> 그렇지. 어, 됐다. 어, 어, 어. 어, 나가자. 그렇지. 혼자 나가냐? 뭐야? 에? 아, 뚱이만 탈출시키는 거였어? 나 스폰지밥 찾아야 돼? Living room. 아, 거실을 조사하래. 거실이 여기 아니야? 아, 거실 아까 티비 거기 있던 곳인가? 어, 징징 또 떴다! 아, 속도는 그대로입니다. 빨라지지 않았어요. 저 정도 속도면은 전혀 무섭지 않지. 걸려도 뭐 뛰어오진 않기 때문에. 여기가 거실 같은데? 뭔가 티비 키는 것 같았는데 티비 키는 것도 아니고. 어? 여기 뭔가 끌리는 적 있다. 이건가? 여기 뭔가 비밀방이. 그렇지! 와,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닫아! 닫아줘, 제발! <laughs> 왜 문을 안 닫고 다녀? 오케이, 사다리 타. 됐어, 됐어. 올라왔습니다. 이제 뭐 해야 돼? 열고 계세요? 야, 문 좀, 어, 문 닫힌다, 이제. 어, 드디어 닫혀. 이 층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층에 스폰지밥이 있겠죠? 어제 뭐 하라고 안 뜬 거 보니까 알아서 찾아야 되나 본데. 뭐야, 전기톱 뭐야, 무서워? 어, 벤치, 벤치! 벤치 못 들어. 일단 여기 아닌가? 일단 스폰지밥을 찾아야 되나 본데. 어, 근데 스폰지밥 집이 이렇게 좋았어? <laughs> 어, 뭐야? 핑핑아! 아, 말도 안 돼. 핑핑이, 핑핑이가 죽었어. 우리 귀여운 핑핑이를 죽여. 징징이 자식 참교육시켜야 되는데. 감히 귀여운 핑핑이를 죽여? 스폰지밥은 살아있는 거 맞아?
여기 있니? 어! 스폰지밥! 스폰지밥! <laughs>
Hey, Sandy, did you come to help me?
Yes, SpongeBob, what is this machine?
How the fuck should I know? Squidward put me in it! And I think it's gonna split me in half.
Sandy Cheeks, I'm coming to clap those cheeks.
어!
He's coming, Sandy. You have to hide in the closet.
어, 숨었어.
SpongeBob, get ready to die.
<laughs>
Squidward, no! I will do anything if you let me go.
Squids don't have dicks. Get fucked, SpongeBob.
어? 그 스펀지밥 왜 이렇게 멀쩡해 보이지? <laughs> 원래 나사 빠진 애라 그런가? <laughs> 어, 스펀지밥! 평상시 모습이랑 똑같은 것 같아. Find ways to stop. 아, 이 기계를 멈출 방법을 찾으라는 것 같은데. 아, 벤치, 벤치. 이제 벤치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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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지? 그치, 맞지, 맞지, 맞지. 오케이, 렌치 들어주고. 이걸로 그냥 징징이 뚝배기 까면 되는데? 그리고 찾으면 너무 편안할 것 같은데, 이거. 뚝배기를 못 가니까. 오케이. 야, 스펀지밥 구해줄게! 이거 뭐 어떻게 해? 뭐야, 빼, 이거, 이걸로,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어, 멈췄어! 그렇지! 한쪽 멈췄고, 여기는 뭔가 물을 이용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물을 이용해야 돼. 어, 핑핑아, 뭐 해야 될까? 어, 이거! 여기다 물 담아야 돼. 물 담아! 오케이, 물 담아주고, 이걸 이제 뿌려주면은 뭐 쉽네, 이거. 뿌려! 이! 됐다! 구했어, 스펀지밥! 괜찮니? 오, 오, 착지.
Thank you, Sandy. You saved me.
You're welcome.
Look, Sandy. Squidward is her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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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SpongeBob, you ruined my plans again. This will be the last time. It's time for me to die.
뭐야? 저것은, 에? 뭐야? 자살 엔딩? 이게 무슨 거지같은 엔딩이죠? <laughs> 끝이야! The end! <laughs> 뭐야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사악한 징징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laughs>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을 돌아올게요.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